왜 예수를 믿는 우리 안에서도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모양의 더러움과 추악함이 쏟아져 나오는가? 그건 하나님께서 어떤 목적을 가지고 우리 성도를 이 역사 속에 파라디도미 넘겨주셨기 때문에 그렇다고 그랬습니다. 그 목적은 다름 아닌 올바른 자아인식과 올바른 하나님 인식인 거라고 그랬죠. 우리 인간의 처음 자리 확인과 그 자리에 임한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과 능력을 살아있는 능력, 인격 안에서 이해하고 경험하고 돌아오라고 우리를 이 역사 속에 넘겨버리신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죽음의 땅, 무덤 속을 살면서, 지난주에 제가 설명해 드렸죠. 절기를 갖고 이 역사가 왜 무덤인지, 이 무덤 속을 살면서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 체계를 뒤엎고 순리로 써야 할 것을 역리로 쓰면서, 이건 단순히 동성애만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그랬어요. 질서 체계의 붕괴라 그랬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순리로 써야 할 것을 역리로 쓰면서 모든 불의의 행사를 끊임없이 쏟아내면서도 자제어 능력 상실로 말미암아 사망으로 치닫고 있는 그런 우리의 실체를 자각하고 하나님의 은혜에 자신을 전적으로 맡기는 자로 완성이 되는 거라 그랬죠. 엄밀히 말하면 완성된 자가 내려와서 그 완성의 자리를 이해하고 완성의 자리로 올라가는 겁니다. 여기에서 완성되는 건 아니에요. 그런 면에서 우리 성도의 선악의 인식과 판단은 이 세상의 그것과는 좀 달라야 되겠죠. 원래 인간은 선악의 판단을 스스로 하면서 살도록 지어지지 않았어요. 선악 판단의 주체는 오직 한 분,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인간들이 자기들 스스로 법과 윤리와 도덕 등을 만들어 놓고 그러한 것들을 기준으로 하여 선악을 판단하며 스스로 선악 판단의 주체자로 서버린 게 뭐라 그랬어요? 타락이잖아요. 인간들은 원래 하나님이 선하다는 걸 선하다고 인정하고 하나님이 악이라고 규정한 걸 악이다라고 인정해야 되는 존재인데, 자기들이 사회법, 도덕, 윤리, 양심 이런 것으로 선악의 기준을 세워놓고 선악의 판단을 하기 시작한 걸 타락이라고 하잖아요. 그게 바로 죄의 본질이란 말입니다. 인본주의는 절대 이해할 수 없는 죄의 본질이에요. 그것이.
그것이 바울이 로마서 1장 말미에서 그토록 부르짖던 불의였죠. 그것이 불의로 진리를 막는다 해서 불의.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공부하고 있는 이 부분에서 바울이 이 세상에게, 특히 성경의 독자들인 성도들에게 경고하고 있는 것의 강세, 액센트는 여기에 나열된 죄의 그 세목들을 하나하나 단계적으로 쳐내야 훌륭한 그리스도인이다에 있는 게 아니라, 여태까지 그렇게 배우셨잖아요. 그게 아니라 오히려 그러한 세목들을 인간 자신의 가치관과 세계관으로 단죄하고 판단해서 사람들을 선인과 악인으로 갈라내려 하는 그 진짜 죄를 바라볼 수 있어야 한다의 강세가 있는 거란 말입니다. 죄라는 것의 본질이 뭐예요? 피조물의 하나님 노릇, 이게 죄의 본질이잖아요.